오늘은 오십 세 이후 늦었지만 알차게 노후 준비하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십 세가 넘어가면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이 있습니다. 바로 노후 준비는 이제 끝난 걸까? 라는 걱정입니다. 일생을 바쁘게 살아온 중년이 된 뒤에 이제 다가오는 노후를 준비할 시간과 여력이 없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걱정은 사실 생각보다 너무 일찍 하는 걱정일 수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오십 대 이후에도 충분히 가능하고 오히려 그 나이에만 할 수 있는 준비도 많습니다. 우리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 주인공은 이희자 씨라는 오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그녀는 평생 직장과 가정에서 바쁘게 살았습니다. 항상 나이든 부모님을 돌보면서 자녀들을 키우고 자신의 경력을 쌓고 직장에서 인정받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티비에서 나이든 후의 삶을 준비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습니다.
내가 이런 것을 준비해야 했던 거구나.
희자 씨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내가 이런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을까?
첫 번째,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 이희자 씨는 먼저 마음을 다잡기로 합니다. 그녀는 노후 준비라는 것은 사실 나이가 많고 적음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하겠다는 결심입니다. 이렇게 마음먹은 뒤 희자 씨는 자신이 가진 자산을 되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아직 자녀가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어느 정도의 금전적 여유는 있지만 여전히 자녀의 결혼과 자녀들이 자립할 때까지 책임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시작해야겠어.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노후 준비에 관한 책도 읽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처음부터 큰 액수의 돈을 준비하려 하지 않고 점진적으로 준비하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정적 기초를 다지는 것. 재정적 준비는 노후 준비의 핵심입니다. 희자 씨는 먼저 월급의 일부를 저축하거나 투자로 돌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너무 많은 돈을 생활비와 자녀 교육비, 부모님 용돈에 사용한 탓에 큰 돈을 모아놓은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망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돈이 많지 않다고 해서 절대로 늦지 않다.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언젠가는 커질 것이다. 이희자 씨는 매달 조금씩이라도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기로 했습니다. 은행에 예금을 넣거나 적금에 가입하는 것 외에도 주식이나 채권 같은 투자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그녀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금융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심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처음에는 다소 불안했지만 이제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세 번째, 건강관리의 중요성. 희자 씨는 재정 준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건강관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노후 준비는 재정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자신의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기 시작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기로 결심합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요가와 스트레칭을 병행하는 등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소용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이후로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하면서 좋은 에너지를 얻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희자 씨는 이제 노후의 건강 문제로 걱정할 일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더 나은 삶을 위한 새로운 목표 설정. 희자 씨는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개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나는 이제 늦었으니 새로운 일을 배우는 것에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희자 씨는 그런 생각을 버리기로 합니다. 그녀는 노후에도 계속해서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배울 수 없는 건 없다. 삶은 계속해서 배우고 나아가야 한다. 그래서 그녀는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 활동인 그림을 배우기로 결심합니다. 또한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기로 합니다. 그렇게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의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취미를 갖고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희자 씨는 더욱 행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네트워크의 중요성. 이희자 씨는 또한 사회적 네트워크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노후 준비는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동료들, 이 사람들과의 유대가 노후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기 시작하고 인생의 후반전을 함께 즐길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소셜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다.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 있어야 한다. 그리하여 희자 씨는 봉사활동, 문화행사, 그리고 다양한 모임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단지 재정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감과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즐겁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한 마음가짐. 노후 준비는 단순히 경제적인 준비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생각도 중요합니다. 이희자 씨는 이제 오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노후는 그냥 쉬는 시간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즐기고 의미 있는 일을 하며 살아야 한다. 희자 씨는 자신의 꿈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그녀는 평소에 자녀들을 돌보느라 미뤄왔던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예술과 문화에 대한 관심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녀는 노후를 즐기고 자신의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결론은 아직 늦지 않았다. 이제 시작할 시간이다입니다. 오십 세 이후 노후 준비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시점에서 더 많은 가능성과 기회가 열린다는 점을 이희자 씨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에 갇히지 않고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입니다. 경제적 준비, 건강관리, 자기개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지며 점차적으로 자신의 노후를 준비해 나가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사실 가장 빠를 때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의 노후 준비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가능하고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